유신체제 긴급조치, 국민들은 기분 좋지 않아. 십이 년이나 대통령 자리를 내주지 않고 독제, 억지, 내로남불을 외쳤던 박정희. 독재 정권이 활개를 치게 멍석을 깔아준 날이 바로 천구백칠십이 년 시월 십칠일. 국회 해산, 정당활동 중지, 비상국무회의가 헌법 기능을 수행하는 사상 초유의 사태가 터지고 맙니다. 비상계엄 아래 선포된 헌법 개정안을 살펴보면 가관이 따로 없습니다. 대통령 간접선거로 선출, 대통령 연임 제한 삭제, 국회의원 삼분의 일을 대통령이 임명. 이게 뭐야? 다 지 맘대로잖아. 거기다 대통령에게 긴급조치권과 국회 해산권까지 부여, 대통령의 영구 집권과 초헌법적 권한을 보장해 아직까지도 역사상 가장 비민주적인 헌법으로 불리는 유신헌법. 헌법 바꾸기가 가장 쉬웠어요. 박정희는 자신만의 독무대를 만든 후 유신시대를 본격적으로 세우기 시작합니다. 유신체제의 첫 번째, 천구백칠십사 년 일월 팔일 긴급조치 일 호 발동. 유신헌법을 반대하는 모든 행위 금지. 위반하면 민간인도 군법회의에서 재판. 정치인 민간인 할 거 없이 기분 꼴리면 다 잡아가던 유신시대. 이걸로도 모자라 천구백칠십사 년 사월 삼일 긴급조치 사 호를 쏘아 올립니다. 국민들은 분노합니다. 긴급조치는 국가를 위한 긴급조치야. 이건 네 기분 조치가 아니라고. 유신 반대 시위 주도한 대학 조직 민청학련. 민청학련과의 어떤 관계도 금지하는 조치. 관련 대학생들 대대적 수배령이 내립니다. 그때 당시 지학순 주교, 김지하 시인 등 이십일 명이 배후 조종 혐의로 구속이 되는 사건이 발생합니다. 계란으로 바위치는 격이었지만 국민들의 유신 반대와 개헌 요구의 외침은 사그라들지 않았습니다. 천구백칠십오 년 오월 십삼일 긴급조치 구 호 발동. 이전의 조치를 총망라한 가장 강력한 긴급조치였습니다. 천구백칠십칠 년 사월 십구일 연세대 대강당앞 백지 유인물을 나눠주다 체포된 대학생들. 백지를 돌렸다고 체포한다고? 죄목은 이심전심 유언비어 유포죄. 세상에 이런 죄도 있다는 거 정말 듣보잡 아닙니까?
잡아가는 이유도 각양각색. 술 먹다 말 잘못해 걸린 막걸리 긴급조치. 예술 분야도 규제. 국내 가요 이백이십이 곡, 외국 노래 이백육십일 곡 금지. 사 년 칠 개월 동안 온 국민의 손발을 묶고 귀와 입을 막았던 긴급조치 구 호. 하지만 서슬퍼런 독재 정권이 활개를 쳐도 국민들은 무너지지 않았습니다. 그들은 더 강한 믿음과 희망으로 민주주의의 시대를 열어가고 있었습니다.